함양 산삼축제가 지난 십이일 막을 내렸습니다. 지난해보다 축제 기간과 예산 모두 줄었지만 방문객 수와 산양삼 판매 실적은 비슷한 수준을 보였는데요. 다만 대형 무대와 이벤트가 제외돼 아쉬웠다는 평가도 나오는 중입니다. 보도에 하준 기자입니다.
작업자들이 천막과 구조물을 하나둘 분해합니다. 상림공원을 축제가 열리기 전 모습으로 되돌리기 위해서입니다. 제십팔 회 함양 산삼축제가 지난 십이 일을 끝으로 모두 막을 내렸습니다. 현재는 보시는 것처럼 축제장 정리 작업이 한창입니다. 축제 기간 엿새 동안의 방문객 수 추정치는 약 십팔만 명, 산양삼과 가공제품 판매액은 사억 팔천만 원으로 최종 집계됐습니다. 지난해 방문객이 십구만여 명, 산양삼과 관련 제품이 오억 오천만 원어치 판매된 것과 비교하면 모두 감소한 수치입니다. 함양군은 작년과 비교해 축제 예산이 십억 원에서 칠억 원으로 줄었고 축제 개최 일수도 사 일 준 상황에서 나름 좋은 성적을 거둔 것으로 평가 중입니다.
작년보다 십 일에서 육 일로 줄였고 예산도 어, 조금 줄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방문객과 판매액 추정을 해본 결과 예전 수준과 비슷한 것으로 저희들은 내다보고 있습니다.
이번 축제의 경우 대형 구조물과 대형 무대, 대형 이벤트가 없는 삼무 축제로 기획됐는데 이 부분에 대해선 평가가 다소 엇갈리는 중입니다. 과도하게 잡혔던 공연 예산이 크게 절감됐다고 보는 시각이 있는가 하면 보다 많은 이들에게 함양 산양삼을 알리려면 대규모 콘텐츠들을 적극 활용하는 것이 더 효과적일 것이라는 의견도 있기 때문입니다.
축제가 점점 좀 이제 대형화되면서 그런 쪽으로만 예산이 너무 많이 가는 것 같아가지고 그런 부분의 예산을 좀 줄여서 실질적으로 뭐 산삼 농가에게 돌아가게끔 한다거나 또 지역 주민들이 참여할 수 있는 프로그램으로 만들다거나 이렇게 좀 방향 전환을 하자.
특이한 거 이런 게 전국에 이렇게 모여가 그런 게 좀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런 거 없고 너무 간단한 것 같고.
너무나 그 뭐, 뭐 볼거리가 절충하면은 그 사람들이 와가지고 실망스러운 그런 마음을 안고 가버리면 다음부터 안 온단 말이에요. 그죠?
축제위원회는 재활용품 줄이기와 다회용기 사용 등 이번에 처음 도입된 친환경 저탄소 기조를 앞으로도 이어나가겠다는 계획, 또 어린이와 청소년 등 보다 폭넓은 연령대가 즐길 수 있는 축제를 목표로 한다는 입장입니다. 나름의 성과와 과제를 남긴 함양 산삼축제, 축제 내실을 다지기 위한 다양한 시도들은 앞으로도 이어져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에스씨에스 하주입니다.